이게 액정을 이제 넣어야 되는데 깨져서 저번에 재훈 씨는 교육 받았어요. 이거 보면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톡 튀어나왔어요, 메탈이. 그러면 액정이 안 들어가겠죠. 집어넣으려고 이거 봐봐, 이렇게 됐잖아. 집어넣으려고 꽝 꽝 누르잖아요. 그때 이제 깨지면서 막 라인 생길 거 아니야, 우리 새 액정이. 그렇게 힘으로 하면 안 돼요. 그러다가 이제 깨지거든요. 이럴 때는 재훈 씨는 배웠는데 어떻게 하냐. 얘가 이렇게 지금 dent가 나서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. 그럼 액정이 분명히 안 들어가요. 들어가다가 깨지던가. 툴로 갈아줘요. 이 안에 쉽게 갈리거든요. 이렇게 잡고 이 튀어나온 부분을 메탈로 강한 걸로 긁어주는 거예요. 깎여 나가죠. 보이죠? 이렇게 보면 이렇게 깎여 나가 보여? 지금 방수 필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자, 이런 데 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게 분명히 이게 하나 이렇게 탁 뭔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으면 액정 할 때 딱 누르면 어떻게 돼요? 여기 바로 라인 딱 하죠. 이런 걸 다 끊어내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도 좀 해볼까요? 12, 13, 14 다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뭔가 거꾸로요. 뭐 하나 나와 있어. 이 작업을 안 해주면 나중에 액정이 안 닦여요. 닫다가 깨져. 자, 한번 잘 닦기나 한번 해볼게요. 다 갈아주고 다시 한번 보고 재보고 들어가겠는가. 들어갈 것 같아요. 이제 아까 처음에는 여기도 뭔가 빼쪽 튀어나와, 여기도 빼쪽 튀어나오고, 이제 보통 아, 다 됐네 하고 꽉 누른다. 왜 안 들어가지? 막 누르잖아요. 바로 이제 액정 나가는 거야. 이거 저거거든요. 또 OLED 파트 비싼 거. 모든 뭔가 안 눌린 거나 할 때는 의심해 봐야 돼요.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뭔가 끼어 있는지, 혹은 여기 밑에 여기 나사 하나 있는데, 그죠? 나사 하나 있는데 왜 안 누르지? 했을 때 이제 나사가 이제 빡, 그런 거 다 봐야 돼. 뭔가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 때는 의심을 해봐야 돼요. 뭐가 껴있나, 나사가 있나, 이런 걸 다 봐야 돼요. 힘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 이거.
특히나 이제 뭐 다 그렇지만 가격이나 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13 프로, 프로맥스, 14 프로, 그다음 아이패드 12.9 이런 거 액정 막 300불, 400불 이렇게 되는 친구들은 특히나 더 뭐 다른 것들을 그냥 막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피해 금액이 너무 커지잖아요. 그런 것들은 정말 신중하게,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지만. 자, 이게 아까 같은 경우에는 안 닫혔을 거예요. 근데 지금 갈아냈는데 이제 닫히는 걸 이제 확인해야죠. 에? 뭔가 약간 흑백 저게 떴는데. 비번 아니까 일단 비번만 74. 메시지는 뜰 거라고 말씀드렸어요, 손님한테. 일단 액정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. 자, 기능 다 되거든요. Face ID까지. 저 같은 경우는 요거에서 덜렁덜렁 할 때 그냥 붙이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그럼 청소할 게 없어요. 나중에 막 다 검수하고 막 지문하면은 다시 먼지 묻잖아요. 그때 이렇게 쑥 해서 청소할 거 없을 때 들어가면 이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.
뭐 이거는 뭐 다 하고 해도 되고 사람마다 또 틀리니까. 자, 됐어. 아이패드 같은 밑에 glue 하기 전에 이게 하는 게 편해요. Glue 하고 나서 강화유로 붙일 때 힘드니까 glue 때문에. 자, 다 된 것 같으면 뚜뚜뚜뚜 닫으면 되죠. 이제 안에 실 처리 했으니까. 자, 닫아 볼게요. 아, just give me one sec. 자, 쉽게 들어가죠. 아까 여기 안 깎았으면 안 들어갔을 것 같아. Close 5. 이렇게. 자, 여기까지요.